이천이십사 년 지산고일 어, 이 학기 기말 대비 학습지 함수 파트 십삼 번 문제 볼게요. 새 함수 에프지에이치에 대해서 G에, 아, H에 G를 합성한 함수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과 같고, 그 다음에 G에다가 F를 합성하고 그거 다시 H에다가 합성한 요 함수는 이렇게 나와 있대요. 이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서는 이제 어떤 내용이 숨어 있냐면 어, 합성함수에 대해서는 요게 성립돼요. F 합성 G, 어, 그리고 합성 H 이렇게 세 개 이상의 함수를 합성할 때 이렇게 괄호가 있으면 얘를 먼저 하고 여기 얘를 먼저 합성하고 그 결과를 F에다가 대입하는 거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. F랑 G를 먼저 합성하고 그 다음에 H를 합성하는 것과 또 똑같고, 사실은 괄호 없이 그냥 앞 순서대로 이렇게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고 그 결과를 또 여기다 대입하고 이렇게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결합 법칙이라는 게 성립합니다. 단, 요 자리 F, G, H, F, G, H, F, G, H 자리만 안 바꾸면 돼. 그러면 이 성질을 이용하면 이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요식 있죠, 요식. 요식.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여기다가 쓸게요. H 합성 G 얘를 괄호를 하고 여기다가 F를 합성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 이 식은 음, H 합성 G의 식에다가 에프엑스의 식을 대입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보면 H 합성 G에 X를 넣으면 이런 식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여기 X자리에 이제 뭘 넣는다? 여기 있는 X자리에 에프엑스라는 식을 넣을 거야. 그럼 여기 있는 X에도 똑같이 뭘 넣으면 돼? 에프엑스라는 식을 넣어주면 돼. 함수는 그런 거니까 여기 있는 게 뭔가로 바뀌면 여기도 똑같이 바꾸면 돼. 똑같은 문자가 똑같이 바뀐다고 생각하고. 그러면 이 식은 이렇게 되겠네요. 마이너스 이에 x자리에 뭐 들어간다고요? 에프엑스 들어간다고요. x자리에 에프엑스 들어간다고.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돼. 근데 지금 우리가 정리하고 있는 식은 이 식이잖아, 이 식. 이 식이 이 식과 같다는 거잖아. 근데 우변이 나와 있네요. 그러면 이게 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과 같은 거예요. 음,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, 요 식을 정리하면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겠네. 그죠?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에프엑스 구하는 건가요? 아니죠. 에프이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굳이 에프엑스 정리해버리지 말고 여기서 바로 이 대입해버려. x에 이 대입하자.
어차피 우린 지금 식이 궁금한 게 아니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프이 플러스 일은, 자, x에 이 대입했으니까 여기 있는 등식의 모든 x자리에 다 이를 대입해줘야 돼. 그러면 여기 이를 대입하면 팔 빼기 팔 더하기 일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여기 있는 플러스 일을 이항해서 얘랑 없어지고 나면 결국 마이너스 이 에프이가 영이 되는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나눠주면 에프이는 그냥 영이 됩니다. 이렇게 됐나요? 만약에 에프엑스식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요거 이항하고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서 계산하면 되겠죠? 자, 정리합니다. 뭐 별로 까다롭진 않았어요. 그래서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여기 H 합성 지엑스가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다음 식에서는 G 합성 F를 먼저 하고 그 결과를 원래 H에다가 다시 합성해야 되는데 어, 합성함수에서는 결합법칙이라는 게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G 합성 F 먼저 하지 말고 H 합성 G를 먼저 하고 거기에다가 F를 할 건데 요 에프엑스를 그러면 H 합성 G 여기 식에다가 대입한다는 뜻이죠. 그래서 A 합, H 합성 G의 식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있는 X자리에, X자리에 뭘 대입한다고요? 에프엑스를 대입한다고요. 그 결과가 얘라고 했어요. 얘라고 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식을 정리만 하면 에프엑스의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에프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 정리하지 말고 그냥 여기다 바로 이 넣어서 에프이의 값을 바로 구해주면 되겠죠.